일타 스님 법문입니다. 참회하며 녹이자. 지난 업장을 녹이는 가장 적극적인 방법은 참회입니다. 참회. 그것은 모든 업을 녹이고 모든 매듭을 푸는 가장 좋은 길입니다. 참회는 결코 어렵거나 복잡한 것이 아닙니다. 잘못했습니다. 기꺼이 받겠습니다. 제가 알든 모르든 지난 세상에서 제가 지은 모든 죄를 참회합니다. 이렇게 회피하지 않고 지극한 마음으로 참회하여 저절로 눈물이 쑥 빠지고 내 마음속에 얽혀있던 것이 확 풀리는 듯하면 그때 참회는 이미 이루어진 것입니다. 또한 평소에 꾸준한 기도와 수행은 우리가 전혀 기억하지 못하는 악업을 풀고 참회를 완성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여기서 후회와 참회는 다릅니다. 큰 잘못을 저질렀을 때 잘못한 나 자신을 미워하는 것은 후회입니다. 참회는 나를 미워하라는 것이 아니라 아, 내가 잘못했구나. 이 사실을 깊이 깨닫는 것입니다. 그리고 다짐합니다. 이런 잘못은 다시는 짓지 않겠다고 맹세하는 일입니다. 먼저 지은 허물을 뉘우치고 다시는 짓지 않겠다고 참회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참회입니다. 마하반야바라밀. 구독과 좋아요는 법보시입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성불하십시오.